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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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
네. 하한명주 네, 네, 빨리 와. 와. 여기로. 아, 오십 아니, 나고 있어. 아니, 알았하습니다 자, 하나. 다시 보시고. 부장님. 어, 부장님, 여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카메라. 카메라. 여기 다기 하나, 둘, 셋. 고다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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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고맙습니다. 전맙고맙요니고맙습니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니다고맙잘 해주셔서 감니다니다고맙다니다고다고맙니다고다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모시고왔어니다감사합니다

네. 안녕하세요 생물이 생물이요생물 아, 예, 예 이걸로 찍으세요 아니, 금방 와야되 내가 제가 비슷 자랑해야 되 아, 빨리 찍으셔야지 네. 알겠습니다 네, <laughs> 아, 네, 감사합니다 이걸로 6회로... 안녕하세요 네? 여기야 <laughs>

저영어모르시면 한글로 쓰셔도 됩니다. 우리 는 배경만. 너무, 나게잘셨습니다잘니다 아, 저희. 유일한 우리 시 여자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고생하셨다. 웃음> 감사합니다. 사지뭐라 써야 돼? 최현성 입니다 최현성 입니다 죄송합니다. 아, 잘해 주니다이아이 네. 네. 아니, 사진, 네. 사진 찍고. 네. 아, 네.

같이 찍고, 같이 찍고, 찍고. 오세요. 빨리 오세요 아, <목소리> 조만만 <조만간씩>. 조만간. <목소리> 같이 아, 찍어 아, 이거, 이거, 이거. 잠깐만요 아이고 셀칸데요 욕를 해드려야 되는 잠시만요